우리는 어떠한 문제가 우리의 삶에 딱 닥치잖아요. 그럼 일단 보통 대부분 어떻게 해결하냐면 경험을 통해 해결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경험. 그래서 MBTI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성향이 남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어디에 다들 꽂혀 있냐면 E하고 I 막 이런 데 꽂혀 있거든요. 그 다음에 F하고 T, 그리고 어디에 꽂혀 있냐면 너 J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P야. 근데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는 S와 N을 보게 되면요, 이 성향이 어떤 거냐면 어떠한 과거의 자료나 과거의 경험을 통해서 미래를 판단하는 거고요. 이건 어떤 겁니까? 직관적으로 무언가를 결정하는 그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아무리 이 성향을 갖고 있더라도 이걸 기반으로 결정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과거에 어떠한 비슷한 경험을 했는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가지고 우리의 미래를 판단하죠. 그래서 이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활용합니다. 난 이때 요런 데다 의뢰하고 물어봐서 잘 됐어. 이래서 잘 됐어. 라는 것들을 우리가 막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경험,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사실 모두 공부합니까? 네, 역사도 공부합니다. 왜요? 역사를 통해서 미래를 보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역사를 제일 많이 공부하는 집단 중에 하나가 어딥니까? 경제학자들이요. 과거에 어떤 대공황은 언제 발생했는지, 언제 이러한 문제가 터졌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갖다가 어떠한 비슷한 일이 생기게 될까 라는 걸 우리가 계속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러한 우리가 과거에 했던 방법들, 우리가 알고 있던 방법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안 될 때가 인생에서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있으니까 뭐가 필요한 거예요? 빅데이터가 또 필요한 거예요. 그럴 때 뭐예요? 또 새로운 일이 생기면 이것까지 포함시켜서 넣는 게 여러분 AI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AI는 뭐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미래를 예견한다? 그렇지 않아요. 과거에 있었던 걸 다 껴넣는 거죠. 다 넣고 넣고 넣다 보니까 이걸 갖다 계속 학습하는 거죠. 이 누적으로 학습하는 걸 뭐라고 하죠? 딥러닝이라고 하잖아요. 그 딥러닝을 통해서 뭐 하는 거냐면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게 AI잖아요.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건데 지금 대부분 나와 있는 거는 문제는 이거가 완전 새로운 일들이 만약 생기게 되었을 때, 이런 일로 안 됐을 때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런 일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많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히스기야는요, 결국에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리아하고 한 번은 붙어야 된다. 그런데 이 아시리아하고 한 번 붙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일단 아시리아를 딱 보니까는 나중에 딱 내가 느껴보니까는 얘네는 이거를 정말 잘하더라. 뭐냐면 그 금붙이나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한 번은 돈으로 한번 물러나가게 할 수 있다. 뇌물도 한번 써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요, 항상 이 예루살렘은요, 물이 문제였거든요. 물이요. 완전 성벽의 사방에 쌓이게 되면, 왜? 사마리아도 3년 동안 쌓았거든요, 얘네가. 북이스라엘도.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쌓이게 되면 우리는 완전 수원지, 식수 공급 때문에 결국에 죽는다. 그래서 식수를 뚫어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자. 이러한 대비를 과거를 보면서 다 판단을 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것이 의미 없을 때가 있다 없다? 있다는 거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계속했습니다.
집권 후에 성전을 정화하고요. 정화한 후에 레위인들을 선별하여서 하나님께 번제물을 바치게 하고요. 하나님께 올바른 제사를 드리게 하고 예배를 드리게 하고 우상을 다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까지 외국인들까지도 얘기해서 와서 유월절을 지킬 수 있게끔 합니다. 역대하 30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모든 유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외국인들과 유다에 사는 외국인들이 크게 기뻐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기쁨이 넘쳐 흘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시대부터 그때까지 그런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 백성에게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집인 하늘에 닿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다 회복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에게 해야 될 명령과 몫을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히스기야에게 복을 주셨어요. 열왕기하 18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함께 하셔서 히스기야는 하는 일마다 성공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아시리아 왕에게 등을 돌리고 섬기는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히스기야는 가사와 그 국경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는 블레셋 땅의 망대에서부터 성벽이 있는 굳건한 성에 이르기까지 쳤습니다. 그리고 이때쯤이었어요. 히스기야의 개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이때쯤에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고요. 그리고 살만에셀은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를 죽임으로써 북이스라엘을 지도에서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백성을 이주시켰고요. 아시리아에 있는 여러 지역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북이스라엘로 옮겨서 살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주를 관장한 왕은 살마네셀에 이어서 왕이 된 바로 아시리아의 사르곤 2세였어요. 그리고 사르곤 2세에 이어서 이제 그 다음 왕 산헤립이 왕이 됐을 때 문제가 생긴 겁니다. 산헤립은요, 세계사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센나케리브라고 해요. 센나케리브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센나케리브가 왕이었을 때가 가장 심각한 문제였어요. 이들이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드디어 남유다로 쳐들어온 거예요. 이제 너네 죽인다. 너네 우리 배반했지. 이제 너네다. 왜냐? 아시리아를 따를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가 그렇게 아시리아 아시리아 하면서 모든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히스기야 개혁은요, 어떻게 해요? 여기를 지지할 수가 없었어요. 아시리아는요, 군대 장관들을 이끌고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선포하게 합니다. 그리고 한 명을 딱 집어요. 누구냐면요, 랍사게라고 있었거든요. 군대 장관 중에. 보내가지고 남유다 가서 예루살렘 앞에서 크게 외쳐.
너 똑바로 안 하면 너네 다 죽는다고, 항복하라고. 그래서요, 랍사게가요, 그들 앞에서 말합니다. 열왕기하 18장 22절에서 25절이에요. 랍사게가 계속 말했습니다. 혹시 너희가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한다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제단과 산당을 없애버리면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에게 너희는 이 예루살렘의 제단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내 주인이신 아시리아의 왕과 내기를 해보자. 네가 말을 탈 사람 2,000명을 구할 수 있다면 내가 너에게 말 2,000마리를 주겠다. 너희가 아시리아의 가장 약한 병사라도 물리칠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도 전차와 기마병의 도움을 받으려고 이집트를 의지하느냐? 내가 이곳에 와서 멸망시키는 일도 다 여호와의 허락을 받고 하는 것이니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 땅으로 가서 이 땅을 멸망시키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막 능욕하면서 막 별 얘기를 다 하는 겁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이요, 랍사게한테 얘기해요. 너 히브리 말로 하지 마. 백성 다 듣잖아. 아람 말로 해서 우리만 듣게 해줘. 근데 랍사게가 문제가 뭐냐면 히브리 말을 할 줄 아는 거예요. 백성들이 다 듣게. 그래서 히브리 말로 더 크게 외칩니다. 열왕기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은 너더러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셨다. 여기서 왕은 아시리아의 왕입니다. 히스기야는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할 수 없다. 히스기야가 너희에게서 여호와께서 틀림없이 우리를 구하실 것이다. 이 성은 아시리아의 왕에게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여도 믿지 마라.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마라. 아시리아의 왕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항복하고 나에게 나오너라. 그리하면 누구나 자유롭게 자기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누구나 자유롭게 자기의 샘에서 물을 마실 수 있을 것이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너희가 전에 살던 곳과 같은 땅으로 데려가 살게 하겠다. 그 땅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이며 빵과 포도나무의 땅이며 올리브 기름과 꿀의 땅이다. 너희는 그 땅에 가서 살 수 있다. 결코 너희를 죽이지 않겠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구하실 것이다 라는 히스기야의 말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를 남유다의 백성들이 듣는 거예요. 그리고 벌벌 떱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히스기야한테 이 말을 전해요. 히스기야가 옷을 찢어요. 히스기야는요, 이 이야기를 선지자 이사야한테 물어보라고 합니다. 이사야가 뭐라고 하나. 그리고 이사야는요, 신하들을 통해서 히스기야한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라고 합니다. 열왕기하 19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이사야가 말했습니다. 그대들의 왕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시오. 너는 아시리아 왕의 신하들이 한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아시리아의 왕에게 한 영을 넣으리니 그는 자기 나라에서 들려오는 어떤 소문을 듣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가 그를 그곳에서 칼에 맞아 죽게 하겠다. 히스기야는 이 말을 들었지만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편지를 받고 나서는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놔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동원해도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열왕기하 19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보좌는 날개 달린 생물인 그룹들 사이에 있습니다. 오직 주만이 땅 위 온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는 하늘과 땅을 지으셨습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여호와여, 눈을 열어 보아주십시오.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조롱한 말을 들어주십시오. 여호와여, 아시리아의 왕들은 정말로 여러 나라와 그 땅을 멸망시켰습니다. 그 왕들은 여러 나라의 신들을 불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들은 사람이 만든 나무요 돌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왕들이 그것을 없앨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여, 우리는 저 왕의 손에서 구해 주십시오. 그러면 온 땅의 나라들이 주만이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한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풍전등화 같은 이런 상황, 20만 명 가까운 어마어마한 군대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당신들을 공격해서 죽일 것 같은 이 상황에서 오히려 미래와 희망에 있는 이야기를 당신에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라고 이사야가 얘기해요. 열왕기하입니다. 히스기야야, 내가 너에게 이 증거를 보이겠다. 너는 금년에 들어서 저절로 자란 곡식을 먹겠고 내년에도 들에서 저절로 자란 곡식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3년째 되는 해에 심고 거두며 포도밭을 가꾸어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다. 지금 오늘 당장 죽을 수도 있는데 지금 3년까지 얘기하고 있어. 유다 집안의 남은 백성은 뿌리를 내리고 튼튼하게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나오겠고 시온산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나올 것이다. 나 여호와는 열심으로 그 일을 이룰 것이다. 하나님이 그 일을 열심으로 하신대요. 남은 거는 예루살렘, 그리고 그 성 안에 갇혀있는 얼마 전까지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던 아시리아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 하나님이 기적같이 역사를 하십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에서 36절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의 천사가 아시리아의 진으로 나아가서 아시리아군 18만 5천 명을 죽였습니다. 백성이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 그들 모두 죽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아시리아 왕 산헤립은 그곳을 떠나 니느웨로 돌아가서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18만 5천 명을 하나님이 다 죽이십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 역사학자들은요, 여러 문헌에 이것을 남겼는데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었다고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이 이 기가 막힌 일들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산헤립은 그럼 니느웨로 돌아가서 어떻게 됐냐? 그것 또한 하나님의 예언대로 됐어요. 열왕기하 19장 37절입니다. 어느 날 산헤립이 자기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예배하고 있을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쳤습니다. 아들들이 죽인 거예요, 산헤립을요. 그리하여 산헤립의 아들 에살핫돈이 아시리아의 다음 왕이 되었습니다. 그 전쟁으로 인하여서 그럼 왜 죽였냐라고 했을 때 여러 역사학자들하고 신학자들은 이 전쟁에 대한 책임을 묻고 나서 죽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통치 기반이 약해졌으니까, 전쟁에서 졌으니까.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도요, 사실 아시리아가 처음 쳐들어왔을 때는요, 그들이 조상들이 했었던 딥러닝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아시리아가 문제가 없더라 라는 짓을 그대로 했었어요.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냐? 열왕기하 18장에 나와 있어요. 그러자 유다왕 히스기야가 라기스에 있는 아시리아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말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곳에서 떠나 주십시오. 그러면 요구하신 대로 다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아시리아 왕이 히스기야에게 은 300달란트 가량과 금 30달란트 가량을 요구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보물창고에 있는 모든 은을 산헤립에게 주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의 성전 문과 문 기둥에 자기가 입혀놓은 금을 벗겨내어 아시리아 왕에게 모두 주었습니다. 그뿐 아니었어요. 둘러싸였을 때는요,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수로를 다 뚫었어요. 어떻게 했냐? 여기 보면요, 이게 이제 성전이잖아요. 여기 안에서 기혼샘에서요, 히스기야 수로를 해서 이렇게 실로암까지 와서요, 이 안에서 식수를 공급받을 수 있게끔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이제 물 문제도 문제가 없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사람들이 둘러싸이자 더 이상 이 식수도 의미가 없었던 거죠. 사람들에 의하면 이것도 아시리아가 뭐 끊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이때 마지막으로 했던 것이 뭐였냐면 다른 걸 찾지 않는 거였어요. 저 길이가요, 얼만큼이었냐면 무려 약 500m 정도였다는 거예요. 성내에 물의 근원지가 없다는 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성 밖에서 기혼샘으로부터 500m가 넘는 지하 수로를 뚫어서 이렇게 물줄기를 만들어낸 것이었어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하스는요, 반아시리아 연대가 쳐들어왔을 때 마지막 의존했던 게 누구였습니까? 아시리아 왕이었어요. 이사야가 말했는데도. 근데 히스기야는요, 마지막으로 의존했던 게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과거에 있었던 데이터를 통해서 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전략을 세워도 안 될 때가 많이 있고요. 그런데 성경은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마지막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엇을 선택합니까? 히스기야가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 기적을 일으키신 겁니다. 이게 이 내용의 전부 다예요. 자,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살 것이냐는 거죠. 우리가 굉장히 막 계획적으로 무언가 일이 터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 1차, 2차, 3차, 4차를 막 도전하잖아요. 근데 이것들이 다 안 되잖아요. 그럼 다 안 된 상황에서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하나님께 기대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또 다른 방법을 찾고 싶어요. 또 다른 방법을 찾고 싶어하고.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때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남왕국을 살리신 겁니다. 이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했던 거예요. 우리의 일에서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저도요, 안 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아, 이거 좀 이런 사람들한테도 많이 전화해요. 아, 이건 좀 해결 좀 안 돼요? 예전에 됐던 건데 왜? 근데 그럴 때 하나님 얘기하신 게 있어요. 나한테 기대라. 지금이 누구한테? 하나님께 기대해야 될 때라는 거죠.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어떤 분이십니까? 출애굽기 때부터 동일하게요. 누가? 여호와가 진짜 신임을 알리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분께서 동일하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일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둘러쌌던 것처럼 똑같이 예루살렘을 다 에워싸고 그리고 풍전등화의 순간에서 히스기야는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을 때 그는 그가 선택했던 과거의 모든 방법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물의 근원지를 확보하기 위하여 수로를 뚫는 것도, 아시리아의 왕에게 금과 은을 바치는 것도 어떠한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동원하여 우리의 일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더 큰 돈을 사용하고 더 큰 인맥을 이용하여 더 다른 방법을 쓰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그때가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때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일을 해결할 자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일을 행하신 분, 이 일을 이루신 분, 이 일을 해결하신 분, 진짜 하나님은 여호와밖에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길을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